안녕하십니까. 밍밍 부인의 마음을 훔친 카사노바 김제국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세요? 유니온 상점에 가보면 하급 유니온 메소 박스, 중급 유니온 메소 박스, 상급 유니온 메소 박스 이런 것이 있습니다. 하급은 오십 개 구매가 가능하고 중급은 삼십 개, 상급은 이십 개 구매가 가능한데요. 저는 말이죠, 유니온 코인이 이만 사천 개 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것들을 전부 다 사볼 겁니다. 이것들을 다 사면 얼마가 벌릴지 궁금하지 않습니까? 대리만족 시켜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는 확실한 측정을 하기 위해서 돈을 다 창고에다 넣어 놓을게요. 자, 그럼 하급 유니온 박스 이것을 오십 개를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다 샀습니다. 이거 사는 것도 일이네. 아무튼 일단 까볼까요? 그러면은 하급 유니온 상자를 오십 개를 까보면 얼마가 벌리는지 직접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다 써봤는데 천사백사십만 메소가 벌렸습니다. 지금 그리고 왼쪽 아래창을 보니까 제가 확인해봤는데 십만 메소나 오십만 메소 그리고 백만 메소 이렇게밖에 안 뜨는 것 같아요. 쫙 올려볼게요. 어, 진짜 그거보다 더 많이 주는 것은 발견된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십이나 오십, 백만 메소 그렇게밖에 안 주는 것 같네요. 아무튼 일단은 오십 개를 까봤는데 평균값을 계산하면 하나당 이십팔만 팔천 메소 정도가 벌리네요. 자, 다음은 중급 유니온 메소 박스를 까볼게요. 참고로 돈을 또 창고에다 넣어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측정을 해볼게요. 삼십 개를 구매를 해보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해서 구매를 완료했는데요. 그러면은 중급 유니온 메소 박스 한번 다 까보도록 할게요. 삼십 개를 다 까봤는데 삼천이백오십만 메소를 벌었습니다. 그리고 왼쪽 아래를 확인해보니까 오십만 메소, 백만 메소, 뭐 백오십만 메소인데 아까 전에 좋은 게 떴어. 잘못 봤, 잘못 본 게 아니라면은 천만 메소 떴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천만 메소가 뜨기도 합니다. 그냥 평균적으로는 오십만, 그냥 백만, 백오십만 정도를 왔다 갔다 하다가 어, 가끔 천만 메소 이렇게 터지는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것도 평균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 삼십 개를 샀으니까 박스 하나당 대충 백팔만 메소 정도를 버네요. 자, 그럼 마지막입니다. 여기 보면 알겠지만 또 인벤토리에 비워왔어요. 상급 유니온 메소 박스, 이거 얼마나 많길래 많은 양의 메소를 획득할 수 있다고 뜰까요? 이거 이십 개를 다 구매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준비가 되는데요. 그러면은 이번엔 상급 유니온 메소 박스 이거 스무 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깠습니다. 다 깠더니만 이천만 메소가 벌렸고요. 채팅창을 확인해보니 전부 다 백만 메소입니다. 그쵸? 백만 메소를 초월한 게 없습니다. 이거는 뭐 평균값이라고 계산할 게 없습니다. 뭐 하나당 백만 메소만 나왔으니까 평균 백만 메소가 나왔네요. 일단 하급, 중급, 상급을 다 까보았는데요. 육천육백구십만 메소가 벌렸습니다. 유니온 코인 사용량은 하급 천오백 개, 중급 천오백 개, 그런 다음에 상급 천사백 개인데요. 총합 사천사백 개입니다. 사천사백 유니온 코인으로 육천육백구십만 메소면 생각보다는 덜 벌린 것 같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거 웬만하면 그냥 사지 마세요. 근데 만약에 본인이 살 거야. 그러면 지금 결과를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절대로 하급 메소 상자는 사지 마세요. 제 생각엔 중급이나 상급 상자 정도는 가끔 하나 정도는 괜찮아 보입니다. 유니온 메소 박스를 사보았는데요. 느낀 점은 저는 다시는 안 살 겁니다. 여러분도 다른 거 구매하실 때 유니온 코인 쓰시길 바라고요. 아무튼 저도 사실 궁금했고 평소 이템에 대해서 궁금했던 사람들을 위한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욱 초심 잃지 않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